여러분들 정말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신 종목이 있어서 오셨을 텐데요. 궁금하신 검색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하고 대응 방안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추천주 역시 기가 막힌 종목으로 뽑아왔고요. 영상 말미에 보시면 실시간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부분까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부분들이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혜택이고요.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제가 윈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윈팩이 오늘 굉장한 급등세 나왔습니다. 그죠? 근데 여러분들 대부분 윈팩이 이렇게까지 강세를 나타낸 이유들에 대해서 아마 잘 모르실 거예요. 자, 오늘 제가 갖고 온 종목 윈팩인데, 자, 윈팩의 투자 포인트 제가 오늘 영상 통해서 녹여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그럼 오늘의 급등의 이유, 이 부분을 무엇으로 추정할 것인가, 이 부분 중심으로 여러분 보시면 되고, 아, 전반적으로 반도체 업황에 대한 부분들까지 같이 제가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윈팩에 대한 부분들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윈팩에 대한 부분들 여러분 설명을 드리려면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저는 일단 여러분들에게 가장 쉬운 방법, 이해하시기 쉽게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부분 제가 좀 진행을 해 볼게요. 자, 여러분들 반도체가 오늘 엄청나게 좋았죠. 와, 오늘 뭐 반도체 왜 이렇게 잘 가? 반도체 다시 반도체인가 싶을 만큼 오늘 반도체 정말 좋았습니다. 시세, 그쵸? 너무너무 좋았는데 정말 반도체 사업하는 회사들은 대부분 다 완전히 올랐어요. 그죠? 그 가운데서도 강력한 시세 보인 게 윈팩인데요. 이런 윈팩이 왜 이렇게 올랐는가, 이 이유 잘 모르시겠죠? 그쵸? 그럼 이 부분을 여러분 추정을 하셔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저는 하고 있냐 하면 제가 그 제 관점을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여러분 윈팩의 오늘 급등세는 저는 일단 이렇게 봅니다. 물론 이제 반도체 그 업황 자체에 대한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 부분은 뭐냐 하면, 여러분 그 필라델피아 반도체 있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간밤에 반등이 조-, 잘 나왔어요. 잘 나오면서 미국 쪽의 엔비디아라든지 이런 반도체 관련주들이 다 떼거지 상승 올랐습니다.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이상 이런 식으로 많이 오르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우리나라 장에서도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모처럼 만에 방끝 힘차게 올라줬고요. 그에 따라서 그 밑에 동생들 있죠. 관련된 부품, 관련된 이런 반도체 소재 쪽 이런 종목들도 떼거지 상승이 나온 게 오늘의 모습이었고요. 자, 그 가운데서도 이런 반도체가 공정도 다양하고 전문성도 요구되고 관련된 종목들도 너무너무 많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지금 반도체가 다 오른 거는 뭐 알겠다. 여기저기 방송에서도 나오고 신문에서도 나오고 어, 다시 반도체인가 반도체 좋습니다. 이런 얘기들 많잖아요. 그럼 실질적으로 반도체의 포인트, 핵심은 뭘로 잡아야 되는 거 여러분 잘 모르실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 통해서 친절하게 이 부분 해석을 해드립니다. 자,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어, 오늘 반도체 관련주들 상승이 굉장히 좋았는데 그 중에서도 더 좋고 더 많이 오르고 더 강력한 모습을 나타낸 종목들을 압축을 해보고 그거의 공통점을 여러분 찾아보면, 그죠? 우리가 재밌는 사실을 좀 발견을 합니다. 그죠? 어, 공통점이 저는 있다고 봐. 제가 분석한 바에 따르면. 그래서 제가 그 사항을 좀 말씀을 드려볼 텐데요. 자, 이 사항 여러분 보시면 어떤 부분들이 있냐 하면, 일단은 여러분 반도체에 지금 포인트 되는 부분들, 요거를 저는 보셔야 된다고 보는데, 자, 반도체 포인트 여러분 뭘로 잡으면 되냐 하면, 뭐 삼성전자도 응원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다 응원합니다. 그죠? 다 응원하지만 일단 저는 여러분 요거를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에이치비엠. 에이치비엠이라는 단어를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고 머릿속에 넣으셔야 돼요. 에이치비엠에 대한 부분들을 이미 알고 계셨다고 하면 반도체 쪽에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공부를 그동안 좀 하신 분들이고, 만약에 어 잠깐만 에이치비엠은 나 처음 들어보는 단어인데 잘 모르겠는데 하시면 어, 그러실 수도 있는 거예요. <laughs> 어, 그러실 수도 있으니까 괜찮아요. 아시면 되지 이제. 어, 에이치비엠이라는 게 있구나 하고 아시면 되니까 괜찮습니다. 그죠? 그래서 에이치비엠에 대한 부분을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드릴 테니까 최대한 여러분들 쉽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그 부분 좀 참고하시고요. 자, 요 부분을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냐면, 우리가 최근에 연초에 이슈 됐던 게 여러분 뭐예요? 연초에 이슈 됐던 게 에이아이, 그죠? 챗 지피티 요런 거 이슈 됐잖아요. 앞으로 막 챗 지피티가 세상을 뒤집어 놓을 수 있다 이러면서 관련주도 엄청나게 올라가고 맨날 뉴스 많이 나오고 그랬죠. 그 챗 지피티가 된다고 하면 여러분 우리가 일단 생각했을 때 반도체가 좋은 반도체가 필요하겠죠. 고성능 반도체. 그럴 수밖에 없죠. 좋은, 정말 성능 좋은 거, 이거 당연한 얘기잖아요. 그쵸? 컴퓨터로 따지면 막 슈퍼컴퓨터 같은 거 좋은 게 필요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 개념으로 보는 게 이 에이치비엠이고요, 여러분들. 어, 이 에이치비엠에 대한 부분들은 뭐냐면 챗 지피티가 앞으로 정말 발전하고 좋아질 수밖에 없으면 에이치비엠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꼭 아셔야 되고, 이걸 더 쉽게 설명드리면 뭐냐면 이거 디램의 한 종류인데요. 성능이 정말 좋은, 정말 됐다 좋은, 그죠? 제 됐다는 말 써도 되나? 어, 정말 디램 중에 성능은 정말 좋은 디램이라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건 뭐냐면 디램을 수직으로 연결을 해가지고 연산 능력을 폭발시킨, 연산 능력을 엄청나게 올려버린 디램이라 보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성능이 진짜 좋은 디램이 에이치비엠이라는 게 있고, 이 에이치비엠은 챗 지피티가 앞으로 좋아지고 인공지능 시대가 오면 올수록 수혜를 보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건 어렵지 않으시죠? 제가 최대한 풀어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이 에이치비엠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들 시장 점유율을 보잖아요. 시장 점유율을 보면 우리나라 회사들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어, 시장 점유율 여러분 놓고 보면 에스케이 하이닉스 있죠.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일 위예요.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 시장 점유율 오십 퍼센트. 오, 괜찮죠? 그죠? 삼성전자도 잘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사십 퍼센트. 어, 이렇게 하고 있어요. 괜찮잖아요. 그쵸? 그러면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 이 부분들 만들어서 어디로 가느냐? 엔비디아로 납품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엔비디아 아시죠? 어, 엔비디아의 납품. 이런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사에 보면 여러분들 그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우리 챗지피티의 직접적인 수혜를 보는 게 엔비디아다. 이런 거 많이 보셨죠? 그럼 그 엔비디아에 납품하는 여러 회사들이 있겠지만 그 가운데 하나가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런 부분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구조입니다. 이해되시죠? 제가 최대한 풀어서 설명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 에이치비엠 수혜주들이 제가 아까 공통점에 대한 부분도 설명을 앞에 드렸죠. 저는 오늘 시세를 폭발시킨 종목들, 막 상한가 이십 몇 프로, 십 몇 프로 이렇게 반도체 종목 중에서도 더 세게 오른 종목들은 에이치비엠으로 귀결이 된다고 봐요. 이해되십니까? 그러면 앞으로 반도체 쪽에 대한 주목도가 올라온다 그러면 반도체 쪽에 새롭게 주목이 되고 포인트가 될 만한 단어가 에이치비엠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에이치비엠에 대한 부분들을 꼭 아셔야 됩니다. 에이치비엠 수혜주들, 에이치비엠 관련주들, 요쪽을 공부를 하셔야 돼. 그래, 그게 돈으로 연결되겠죠. 이해되세요? 어, 그래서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 에이치비엠에 대한 부분들이 아, 이렇게 돌아가는 판이구나, 이런 개념이구나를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 통해서 이 에이치비엠이라는 단어를 여러분들 한 번이라도 들어보셨다고 하면 한 번이라도 더 저 때문에 전 만족스럽습니다. <laughs> 네, 만족스러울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에이치비엠에 대한 부분들은 이런 부분들이 있다는 걸 여러분 이해하셨으면 좋겠고, 그러면 에이치비엠이 여러분들 자 수혜주를 보는 종목들이요. 오늘 제가 시세가 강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가운데 제가 윈팩을 갖고 왔잖아요. 자, 윈팩에 대한 부분들을 그러면은 어, 과연 에이치비엠의 윈팩이 무슨 관계냐, 요거를 좀 보시면 돼요. 자, 뭐를 보시면 되냐면 제가 기사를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려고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자, 요 부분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기사 보시면 여러분들 뭐 이해가 더 빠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기사로 여러분들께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고, 자, 지금 보시면 어, 서울경제 기사인데요. 요거는 지금 뭐 최근 기사는 아니고 작년도 기사입니다. 제가 자료 조사 얼마나 많이 했는지 여러분 보이시죠? 여러분들께 최대한 쉽게 설명드리려고 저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죠? 네. 자, 요 부분 보셨으면 좋겠어요. 요게 제목이고요. 그쵸? 그리고 요게 작년도 유월달 기사입니다. 요 부분 참고하세요. 작년 유월 기사인데, 자, 여러분 일단 제목을 보시면 윈팩이죠. 어, 우리 윈팩이 미국의 엔비디아 세계 최초 에이치비엠 쓰리 공급 패키징 테스트 에스케이와 협력의 강세다. 이런 내용 있죠. 그럼 제가 요 앞에서 설명드렸던 내용들, 엔비디아 있었죠. 에이치비엠 있었죠.
에스케이 하이닉스 있죠. 다 연결이 되는 부분들이에요. 이해되시죠? 그에 따른 수혜주가 기사에도 여기 제목이 떡하니 써있지만 이 윈팩이다. 그래서 오늘 윈팩이 좀 많이 올랐다가 추적을 하는 겁니다. 되시죠? 오케이. 자, 요 기사 내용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보시면, 자, 윈팩이 그러면 어, 왜 이런 부분들의 수혜를 볼 수 있는가? 그 내용도 중요하잖아요. 근데 그 내용이 여기에 적혀 있습니다. 자, 기사 어디에 써 있냐? 마지막 단락 보이시죠? 자, 요렇게 요렇게 적혀 있죠. 요 부분도 제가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좀 친절하니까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게 뭐냐 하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에이치비엠은 여러분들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이거 디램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디램인데 디램을 이제 만들면 우리가 납품하기 전에 요걸 어떻게 해야 돼? 이상 있나 없나, 이 멀쩡한가 이거 테스트 해야 되잖아요. 그쵸? 그럼 윈팩이 뭐 하고 있냐? 요거 테스트하는 사업을 하고 있어요. 이해되십니까? 디램이 똘똘하게 잘 만들어졌고 정상 제품이고 이상이 없고 하자가 없는지 이런 거 출품하기 전에, 납품하기 전에 당연히 거쳐야 되는 필수 공정인데 이 부분들을 윈팩이 지금 하고 있고, 여기 여러분 기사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윈팩은 반도체 패키징 및 테스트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이다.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디램 테스트 외주 비중을 업황에 따라 일정 비율 설정 후 국내 삼 사에 의뢰 중인데 이 중 오십 퍼센트 이상을 윈팩이 담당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여기 내용 써있죠. 그쵸? 그러면서 이제 그 에이치비엠 수혜주, 음, 에이치비엠 수혜주로 윈팩이 인식이 되는 거예요. 시장에서. 이해되시죠? 그래서 저는 이제 전반적인 사항들을 좀 말씀을 드리는 게, 아, 그럼 윈팩은 관련된 내용, 앞으로 챗지피티, 그 다음에 에이치비엠에 대한 개념들이 강력해질수록 시세가 이렇게 쭉쭉쭉쭉 반응이 올 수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은 머릿속에 깔끔하실 수 있죠. 그렇죠? 오늘 보시면 여러분 윈팩이 그렇게 뭐 위, 위, 아, 저기 유명한 종목은 아니지만 오늘 시세가 여러분 종가상 무려 이십육 퍼센트고요. 시간의 거래 보니까 여러분 상한가 찍어버렸어요. 이렇게 상한가 대기 잔량 무려 백삼십만 주 보이시죠? 그럼 이상에 여러분 놓고 보면 윈팩이 오늘 딱히 뭐 나온 공시 호재 뉴스 직접적인 내용은 또 없거든요. 반도체 쪽의 훈풍 부분들은 다 훈풍이 불어난 부분들, 그건 물론 있지만, 근데 전반적으로 오늘 제가 여러분들 아까 조금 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이 에이치비엠에 대한 개념을 요 반도체 쪽에 들이대서 해석을 해보면 어느 정도 머릿속이 깨끗해집니다. 오늘의 시세에 대해서. 그래서 윈팩 말고도 다른 수혜주들 제가 찾아서 영상 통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제 채널 잘 관심 가지고 지켜봐 주시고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올 하반기 뭐 그 이상의 부분들도 이 에이치비엠에 대한 부분들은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 어디서 반도체 쪽 섹터에서는 이 에이치비엠에 대한 부분들 여러분 내용을 모르, 모르고서는 어, 요 부분들을 하시기에는 어려우세요.
그죠? 뭐 관련된 기사를 좀, 좀 찾아보시면 이런 것도 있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에이아이 시대 핵심 반도체 에이치비엠 써있죠. 삼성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세계 시장 견인한다. 그죠? 이 에이치비엠 여러분들 보이시면 여기도 적혀 있지만 하이닉스에서 세계 최초 개발한 부분들, 이게 이, 제가 알기로 이천이십일 년도 하반기에 했거든요. 어, 이게 보이시죠? 그래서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 그거에 따라서 관련된 거래처들, 수요, 어, 수혜 여부 이런 부분도 굉장히 발빠르게 찾으셔야 돼요. 이해되시죠? 어, 그래픽 연산에 대한 부분도 같이 나와 있는데, 그래서 관련된 내용들을 보면 정말 재밌는 부분들이 있고요. 기대치도 역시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 발빠르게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그 가운데 수혜보는 종목이 윈팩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좀 집중해보자 말씀을 드리는 거고, 아무래도 시대적 흐름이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 윈팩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앞으로도 관심을 갖고 여러분들께 또 리뷰해 드릴 수 있는 부분들, 체크해 드릴 수 있는 시기가 오면 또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일단 이 정도 흐름이고 지금 반도체 쪽 업황까지 개선이 된다고 하면 윈팩에 대한 목표가는 제가 분석한 바로는 지금 가격보다 더 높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포인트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윈팩에 대한 부분들 여러분들 지금 보-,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변동성이 꽤 많죠. 여기서 보면 올 이월 달부터 급등, 이때도 상한가 나왔었는데 빠졌다가 다시 올랐다가 다시 밀리고 다시 상한가. 어떠세요? 굉장히 변동성이 크잖아요. 거래도 많습니다. 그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혼자 대응하시기 좀 어렵고, 이게 지금 올 이월 달이란 말이에요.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이렇게 넘어가는 순서인데 이 기간이 꽤 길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이런 에이치비엠에 대한 부분들, 챗지피티에 대한 이해가 있으셔야 어, 정확하고 타이밍 맞춰서 전략 잡을 수 있다고 보는데, 이게 혼자 하시기 좀 어려우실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그래서 여러분 혼자 알아서 하십시오 이렇게 하긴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혜택을 좀 준비했고요. 혜택은 이렇게 됩니다. 어, 어려운 건 없으시고, 자, 아래 보이시는 번호 있으시죠? 아래 보이시는 번호, 자, 요 번호로 문자 하나만 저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어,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육오 사일삼사 번이고요. 자, 윈팩이라고 요 종목명으로 문자에만 하나만 적어서 보내주세요. 적어주시면, 자, 윈팩이 갖고 있는 목표가하고 매수 매도 방법 포함한 대응 방안 있죠. 이런 부분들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무료로 제가 공유를 해드리는 대신에 여러분들 엄지척 버튼 있죠? 그거하고 엄지척 버튼, 좋아요 버튼, 네, 그거하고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오늘 윈팩에 대한 부분들 포인트 에이치비엠이라고 제가 강조 꼭 해드렸으니까 요거 기억을 해주시고, 아, 에이치비엠이라는 개념 자체가 반도체 쪽에서는 앞으로 핫할 수 있다, 중요 개념이라는 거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 부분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리니까 어, 다시 한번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에이치비엠에 대한 이해를 조금이라도 여러분들 하셨으면 좋겠다는 희망을 가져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화면 오른쪽에 보시면 종목들 수익률 이렇게 막 적혀 있는데, 제가 최근에 유튜브 통해서 공개해드린 종목들 수익률인데 단기간에 수세가 굉장히 좋습니다. 뭐 백 퍼센트 넘어가는 종목도 수익률 두 종목이나 나왔고, 그 다음에 뭐 이십 퍼센트부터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종목들도 많이 나오고 핵심주도 많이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 관심 갖고 꾸준히 방문해 주시고요. 예, 제가 마지막에도 여러분 적어드렸지만 주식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네, 돈 들어가는 것도 없고 무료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주셔가지고 이 혜택 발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야심차게 준비한 오늘의 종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 투자 포인트 잡기 전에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수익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사월 육일 날 유튜브에 종목을 소개해드렸고요. 이 종목 단기 급등 시세 나왔고 무려 백 퍼센트라는 놀라운 수익률 안겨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여러분들 케이비지였고요. 일봉상 보시면 제가 바로 이 자리에서 소개시켜드리면서 단기 급등 시세 확인시켜드렸습니다. 그리고 케이비지 말고도 수익난 종목들 많은데 추가적으로 더 확인을 해보면 삼월 이십일일 날 제가 조일알미늄 종목을 공개를 해드렸고 이 종목 단기 급등 시세 나오면서 무려 칠십이 퍼센트 수익, 그리고 사월 칠일 날 디젠스도 단기 급등 시세 나오면서 무려 육십 퍼센트의 수익을 확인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사월 십일 날 현대 비엔지스틸 역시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종목 역시 시세 좋았고요. 이 종목은 단기적으로 사십 퍼센트라는 급등 시세 나와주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요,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수익률이 굉장히 좋았는데 이 종목들보다 회사 내용과 기대 수익률 자체가 더 큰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의 종목은요, 바로 반도체 섹터에 해당하는 종목이고요. 반도체 해당 장비 분야에 있어서 전 세계 유일한 독점 기술을 보유한 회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실제로 이 회사가 우리나라에 존재를 하고요. 그 회사가 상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래도 뛰어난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다 보니까 영업이익률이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이고요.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의 영업이익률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회사 내용이 튼튼하다 보니까 주주 구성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주요 주주에 대한 부분들을 들여다보니까 대기업 창업주의 투자회사가 최대 주주로 있고요. 그리고 반도체 중견기업이 이대 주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주요 주주에 대한 구성도 역시 탄탄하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네요. 자, 그리고 추가적인 내용을 보면 기관에서 이 종목 가만히 둘 수 없겠죠. 최근에 기관에서 엄청난 폭풍 매수세 들어오면서 기대감을 더해주고 있다 말씀을 좀 드리고요. 기관에서 어느 정도 매수세를 나타내는지는 제가 영상 후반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중요한 투자 포인트 중에 하나는 이렇게 좋은 내용들이 있는 회사인데 이 종목이 최근에요, 여러분들 아름다운 눌림목의 기회를 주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종목 제가 자신 있게 뽑아왔고요. 추가적인 내용들은 제가 중간중간 계속적으로 이 종목에 대한 관찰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한 월봉 차트 여러분들 제가 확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봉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달에 엄청난 매수세 유입된 부분들 확인이 되시고요. 삼월 달에 왔던 이 매수세, 이 급등세는 거의 두 배의 상승 탄력도를 보였었습니다. 그때 상승폭이 무려 구십육 퍼센트나 됐었습니다. 그만큼 탄력도도 굉장히 좋은 회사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매력으로 봐야 되는 거는 바로 지난 사월 달에 월봉상 음봉 나오면서 쉬어줬다는 부분들, 투자 기회를 주고 있다는 부분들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오월 달 이후에 월봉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우리가 충분히 확인해 볼 만한 회사 내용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 종목 자신 있게 뽑아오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방금 보여드린 월봉 차트도 굉장히 매력적이지만 추가적인 내용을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짚어드릴 테니까요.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월봉 차트 이후에 봐야 되는 부분들은 주요 주주에 대한 현황인데요. 최대 주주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대기업의 창업주 분께서 투자하신 투자회사가 지금 최대 주주로 들어와 있고 지분율은 사십 퍼센트 이상 보유 중입니다. 그리고 이 대 주주로 들어와 있는 이 회사는 여러분들 제가 지금 블럭 처리를 해놨지만 이름만 대면 알만한 중견기업이 들어와 있고 십구 퍼센트 이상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으면서 최대 주주와 주요 주주가 정말 빵빵하게 구성되어 있다, 튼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걸로 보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오늘 제가 투자 포인트로 잡아드린 이런 사항들이 굉장히 매력도가 좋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 이 종목이 궁금하시면 어려운 부분들 없으시고요. 공일공 오팔육오 사일삼사 번으로 오늘의 종목이라는 문자 주시면 제가 준비한 오늘의 종목 시원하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만 있는 것이 아니고 추가적으로 기관에서 폭풍 매집 중인 사항들 현황까지 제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오늘 기점으로 해가지고요, 최근에 매수세가 유입되는 부분들 기관 중심으로 제가 표를 가지고 왔는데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 금융투자, 그리고 보험, 그리고 투신, 그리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굉장히 다양한 기관 주체에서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급하게 매수 들어오는 느낌이 강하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이 부분들 여러분 보시면 최근에 지금 매수한 수량만 놓고 보면 무려 백십오만 주 이상입니다. 기관에서만요. 엄청난 매수세 눈에 보이시죠? 이렇다시피 기술력이 뛰어나고 수급, 차트 뭐 하나 빠질 것 없이 완성되어 있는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하는 종목이고, 이번 오월 달에 제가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 이 종목 여러분들 확인하고자 하시는 분들 어렵지 않으시고요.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리면 공일공 오팔육오 사일삼사 번으로 오늘의 종목이라는 문자 주시면 제가 오늘 뽑아온 자신 있는 이 종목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 주식 하시려면 종목 찾는 것도 어려우시고 수익 내는 것도 어려우신데 지금 보시면 수익 난 부분들 괜찮게 나오고 있죠? 십이 퍼센트 수익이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십 퍼센트 수익이고, 그리고 옆에 종목 보면 이 종목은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네요. 그죠? 칠 퍼센트 수익 인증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뭐 십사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까지 수익 난 부분들 인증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렇게 재미나게 무료 카톡방 운영하고 있고요. 이 부분들 여러분들 함께 하시는 거 어렵지 않으시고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장중에 종목들 공유 받으시면서 편안하게 주식하실 수 있습니다.